안녕하십니까. 엠디외과 이상달입니다. 남자인데요. 갑빠 만드는 수술로 가슴 성형을 할 수 있나요? 근육 만들기가 힘드네요. 근육처럼 보이게 성형할 수 있는지, 가슴 성형들은 여성들만의 영역인가요? 궁금합니다. 가슴 성형은 유방을 만들기 위한 수술입니다. 갑빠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20년쯤 전에 해외 토픽에도 나왔고, 그래서 우리나라 제가 그것도 인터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남자들이 갑빠를 만들기 위한 가슴 성형이 유행이 될 것처럼 뉴스에 나온 적도 있어요. 그런데 해부학적으로 이 유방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이 보형물을 놓는 위치가 갑빠대하고 유방대가 다릅니다. 그 높이가. 그리고 근육층을 두드러지게 만들기 위해서 이분의 경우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부위에 그 보형물을 넣었을 때 마치 그 수술이 잘못돼 갖고 윗불룩이 된 여성처럼 됩니다. 갑빠처럼 되지 않습니다. 추천하지 않습니다. 힘들더라도 그냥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